주님의 놀라운 축복이 늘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오늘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로 이십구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 사도 요한은 아, 요한복음을 기록하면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은 어, 선재하시고 영원하시며 또한 하나님과 동등한 이 절대적 신성을 지니신 분임을 밝히는 것으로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은 바로 이 그 마지막 부분에 에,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도마의 신앙 고백을 배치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시작이 그랬듯이 끝나는 부분 역시 예수님이 완전한 하나님이시자 완전한 아, 사람이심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의미에서 이십팔 절 말씀의 신앙 고백은 굉장히 의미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십팔 절 말씀에 그, 에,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아, 도마를, 에, 고백을 도마가 했다라고 하는 거, 이거 아주 특이한 일입니다. 아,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입니다. 아, 오늘은 이 도마의 신앙 고백이 바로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졌는지 이것을 살피면서 같이 은혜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여러분 역시 진정한 신앙 고백을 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도마는 이중적 언행을 보인 사람이었어요. 어, 오늘 보면 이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바로 이 도마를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 디두모라 하는 도무다, 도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바로 이 도마는 아, 쌍둥이를 뜻하는 아람어이고 디두모는 이에 대한 헬라어의 번역입니다. 아, 그래서 이름이 그 사람의 행적을 결정짓는 것은 아니지만은 도마는 쌍둥이 혹은 이중적인 에, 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처럼 이중적인 언행을 보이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엿볼 수가 있어요. 어, 요한은 세 곳에서 도마의 특징적인 언행을 기록했는데, 에, 어떤 때는 바로 이 대단히 열정적이고 믿음이 좋은 모습으로, 또 어떤 때는 믿음을 찾아보기 힘든 모습으로 그렇게 비춰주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아, 요한복음 십일 장 팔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있는 유대로 가자고 하셨을 때 이 제자들은 금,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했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고 합니까? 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그때로 그, 그곳으로 가려고 하는 것을 반대하시죠. 어? 하지만 다른 제자들과 달리 도마가 뭐라고 하냐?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용감하면서도 모험심이 많은 도마의 성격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 말을 가지고 도마의 믿음을 논할 수는 없는 거예요. 어, 바로 이 에, 용기가 있다라고 믿음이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여러분, 사실 그 말은 믿음에서 출발한 것은 아니라 영웅주의에서 출발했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것은 요한복음 십사 장 오 절 말씀에서 그대로 드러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별세와 승천과 재림에 대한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냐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질문을 하시죠. 어, 그렇게 하실 때 도마가 난데없이 뭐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아, 삼 년여 동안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를 앞에 둔 시점에서 예수님의 길을 모르고 있으니까 이렇게 답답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어? 그러니까 그 답답함과 둔함의 끝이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 말씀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다 있는 곳에 오셨을 때 그 자리에 없었던 도마가 한 얘기가 이십오 절 말씀에 나타나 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그렇게 얘기합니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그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제자들의 증언에도 불구하고 주의 부활을 믿지 못하겠다라고 하였으니까 얼마나 답답한 일이에요. 복음을 전하다가 이런 자를 만나면 여러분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런데 이 도마는 찾아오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부활의 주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만약 예수님이 도마를 찾아오시지 않았다면 도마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성경의 기록은 없지만은 도마가 인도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했다고 하는 전승은 아예 없을지도 모릅니다.
바로 예수님을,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이 도마는 후에 인도까지 가서 순교를 하지요. 하지만 예수님은 믿음 없는 도마를 그대로 두지 아니하시고 친히 찾아오셨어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큰 사랑과 은혜로 인해서 도마는 예수님을 향하여서 고백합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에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음을 믿게 되었다라고 하는 뜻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의 부활을 통해서 지금까지 하신 모든 말씀이 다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전에는 예수님을 인간으로만 알았지만은 이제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요한이 바로 이 요한복음을 읽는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고 믿기를 원했는데 그 고백을 도마가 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이십오 절에 기록된 도마의 말을 가지고서 도마를 향하여서 흔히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회의주의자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믿음 없는 자다라고 이렇게 핀잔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도마를 그렇게 평가하는 자신을 돌아본다면은 과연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확신할 수가 있을까? 사실 교회 안에는요, 여러분, 현상적으로 증명될 수 있는 모종의 이적에 요구하고 이적을 요구하거나 기대하고 그것을 믿음의 근거로 삼고자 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물론 그것이 전부 다 나쁘다고 할 수는 없지요. 지금도 살아계신 주님께서 큰 능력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십니다. 하지만 기적만이 믿음의 근거가 된다면은 도마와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마와 같은 그 바로 바로 이 사람들이 주께서 행하시는 이적을 보고 믿을 수 있는 기도를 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동시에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성령의 내적 증거를 통해서 믿음을 갖고 보는 것이 불가, 불가결의 조건이 아님을 고백하도록 우리가 기도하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라고 하는 말씀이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도마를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까지 현상적으로 나타나는 것만 보고 하나님의 역사하셨다, 하나님이 기적을 주셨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얼마나 많은, 많았는지 모릅니다.
이제는 보지 아니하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 기억하여서 우리가 믿음으로 주를 바라보는 눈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